뭐. 슈터? 잠시만. 하하, 내 뒤에 토마스 있다, 미친년아. 얘 못 녹일 거예요. 야, 그냥, 잠시만.
나 가야겠다, 이거.
샬롯 군캔 내가 했어.
그 토마스 빠졌다.
조졌다. 나 죽는다.
버텨, 버텨. 갈게, 한번.
어우, 씨발. 존나 아파. 미친. 나이스. 나 샬롯 보는 중.
어, 내가 볼게.
얘
막았음.
Thank you.
내가 지켜볼게. 샬롯 짤.
나 죽겠다. 나 지금 필. 나 뺀다. 나 살았다.
아, 빼라.
여기 클리어.
아, 이거 해야 돼.
어딜 그냥.
아, 천천히 하지, 니. 피 없는데. 내가 돼, 앞에.
아니 뭐야 얘.
어, 뭐야?
아!
아, 얘 토마스 아니었어.
내가 가네.
아, 얘 루이스였어?
루이스였어요. 네.
토마스인 줄 알았어.
루이스.
옆에 마틴.
마틴 좀, 마틴 좀, 마틴 좀.
나이스!
두 명.
이건 춤.
아이고, 낙사.
루이스 피. 아, 잠깐만, 씨. 너무 간 거야, 이거? 1도 안 아파?
휴톤이가 빡쳤나봐. 어떡하지? 더 빡치게 해야지.
나 필.
어, 씨발. 짤. 이거, 우리 천천히 할게.
아! 아, 못 탔어.
그거 타워 깨면 돼요, 타워 깨면.
루이스 안 보임?
소민이 방이에요?
안 돼, 저거 죽어. 야, 루이스, 오른쪽.
나 아직 버티는 중. 그냥 빼요, 빼요.
아, 버틸 수 있어요, 버텨봐요.
저 파괴된다.
아!
뺄게요.
아씨.
아, 나
이 양반아.
아, 여기
힘들어.
빠진다.
이상하네? 아, 여기 이상하네?
아, 존나 아파.
네, 뭐 잘못 봤나, 방금.
네, 잘 봤어요.
아, 씨발, 나 사일런트 나니까 쳐 맞았어.
어, 멜빈님 죽었어. 안 돼.
좀 도와주고 싶었어.
우리 1번 가지 마요. 제발 가지 마. 우리 얼음쟁이들 미친.
수진님, 공 탔으면 뒤에서 해주세요. 녹으세요, 그러다.
이거 갑시다.
지금 지키면서 그냥 틀 먹는 게 나아요.
아, 지킵시다, 지킵시다. 어, 지킵니다.
1번, 1번.
샬럿 궁 없다. Nice, nice, nice.
야, 마티필.
우리 공이 너무 늦어, 지금. 우리 지금 아마 지금 휴톤 녹이고 있을걸?
좀 나오겠다.
나오네.
뒤에, 뒤에, 루이스.
뒤에.
루이스, 루이스 이 새끼 뭐하냐?
오, 쉣. 오, 뭐야, 나 잘못 맞았어.
야, 루이스 녹이면 안 쳤. 아, 나 그냥 안 되겠다. 빡치니까 조용힌다.
앞에 봐줘.
해볼게.
아, 이거 어차피 그냥 뭐, 토마스님 얼려줘야 돼요, 저거. 아, 루이스 있나?
아, 스발 존나 아파, 근데.
저 3장갑 나오면 딜 졸라 나와요. RA라서.
그만해, 그쪽에 조심하시고.
아, 이거 빼야 돼. 여기 지켜야 해. 어허. 클빈, 클빈, 클빈.
뒤. 뒤에, 휴톤.
다이브 한 번만 가지고.
야, 앞에 간다.
군캔.
아, 저 죽어, 이거.
야, 우리.
에이, 영도까지 쓰네? 루이스 영도 없어요.
짤. 아, 너무
그래, 많이, 아이고, 많이 아프다.
마틴이라도 잡았어야 되는데.
루이스 필.
마틴 여기 있네.
3장 나왔어요.
깨요, 깨요. 이거 깨면 돼. 뭐다, 뭐다. 내가 한번 날려줄게, 그럼.
여기 귀염둥이들. 뒤에, 일단 뒤에 휴톤부터. 다 버텨요?
아니야, 가지마. 가지마.
아, 나 본.
버티는 게 문제가 아니야. 가지마.
여기 뒤에 휴톤 잡고 그거라고.
좋아요, 토마스.
휴톤만 보면 궁을 쓰고 싶더라.
나 지금 죽을 것 같아. 너무 아파.
나도 자주 당하는 거라 너무 슬프다.
일단 빨리 바지 가야겠다.
휴톤한테는 역시 1인궁 아니겠냐.
야, 악마 같은 새끼. <laughs>
아, 20원, 20원만.
루이스 쫄아가지고. <laughs> 루이스 쫄아가지고.
오른쪽에 클레어.
바로 드라이브. 니가 먹어.
내가 먹을게요, 그냥.
아, 먹어, 먹어, 먹어.
하하. 돌아버리겠다.
근데 휴톤 존나 하기 싫겠다. 얼음쟁이 두 명이라서.
거기다 제이컨스 같이.
어? 클빈 맞았는데 살았다. 휴. 나 되면 안 되겠다.
오른쪽에 루이스랑 샬럿 있었어요. 샬럿 그쪽으로 갈 거임? 이거 해핑 쳤는데?
이거 우리가 미리 끌어와야 돼. 아, 지금.
이거,
아.
치야. 아, 그거 가지마. 거기 위치 안 좋아.
아, 나 지금 안 가고 그냥,
있잖아, 그거. 니 녹는디.
어우, 야, 트루비 세 대나 때리네?
나 지금 근다 빠졌다.
어, 괜찮아.
야, 여기, 샬럿.
오케이.
내 쪽에 나 버텨? 나 안 아파?
야, 옆에 루이스.
어?
난 말했잖아.
아, 죽었다 이거.
루이스가 옆으로 오다니.
그러게.
아, 옆에 보긴 봤는데.
야, 니가 그 싸울 이길 수 있냐?
나 못 버티는데 싸워봐봐.
와, 뭐 지금 다 겁나게 아픈데?
나 탑스핀 한 번만 돌면 된다.
아,
오, 두 명을 농락하고 다. <laughs>
아, 새끼, 새끼 나쁜 새끼들.
저 루이스만 아니었어도.
안 되겠다. 더 나쁜 짓을 하고 싶어졌어.
그래.
금지를 해야겠다.
여기서 딜각 잡을게요.
아, 씨발 존나 아까워. 지금 좀 뒤로 빼세요. 좀 뒤질 수도 있습니다.
옆에.
야, 뒤로.
마틴 봐, 마틴 봐. 마틴 봐.
나 루이스.
그렇지.
진짜 내 앞으로 갈게. 근데 이거. Trooper, trooper.
아, 뭐야.
Nice.
여기, 마틴 물었어. 두 명 나와.
내가 루이스 갈게, 여기.
이게 진다고?
죽여보지.
휴톤 개피긴 한데.
휴턴이 개피예요?
휴톤 필.
진짜 필이네. 잡을 수 있어요?
잡았다.
여기 와줘, 여기 와줘.
아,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씨발 새끼들아. 뭐.
이 슈바 새끼.
2대1 아니야?
와, 뭐, 씨발, 뭐. 이들인데 지금 마티한테 공 맞았다, 내가. 야, 앞으로 갈게. 야, 바톤 터치, 바톤 터치.
빠진다. 바토 터치 하고 싶다는 거지.
와, 씨발. 야, 니 빼, 빼, 빼.
바이바 한번 들어오면 내가 끊어줄게요.
내가 버틸게.
바이바 내가 끊어줄 테니까 가져요.
니 버틸게. 와, 씨발, 존나 아파.
와, 저기 들어간다고?
Good.
나이스.
우리에게도 루이스가 있다.
차도 빠졌다.
저기 루이스,
아!
나 사.
지금 봐줄 수가 없어요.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아니, 야, 나.
그냥 나오는 게 답이야.
이 새끼 샤한테 이 새끼 샤드 빠져서 나 못 녹여.
빠질게요, 빠질게요.
빠집시다.
위험해, 위험해요.
아, 왜 이렇게 판이 더럽게 어렵지? 마틴 도공, 쟤네 휴통 빼고 다 공이.
이거 루이스님이 드셔야 되겠는데? 피 없어서. 저거 자동 회복이 있거든요.
드세요.
버거
아유, 감사합니다.
훈훈하고 막.
내가 지금 든 생각 빨리 허리 가야겠다.
나 광 다 나와가.
허리에 목 나오면 진짜 지리는데? 아, 슈발 이거. 안 오나? 야, 도일은 엑셀 좋니?
그래? 좋지.
야, 천천히 가자.
우리 멜빈 있으니까 훈훈훈 해줘.
이거 루이스한테 궁만 안 터지면 이기겠다. 우리를 중앙 라인 너무 밀리는데? 할 수 있냐?
루이스 나한테 있다.
에, 트루퍼 피 별로 없어.
Trooper 개피.
루이스 짤.
나 지금 버텨?
루이스 짤.
이거 마틴 왔지 않나?
Trooper 마지막.
여기 봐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일단 마틴부터.
마틴 컷.
트루퍼 필, 트루퍼 필.
Trooper 컷.
트루퍼 필.
죽으시지.
오케이. 앞으로 갈게요. 아, 미친.
아, 너무 아프다, 얘네.
하나도 안 아파. 샹냐 놀러 왔다.
상자 깨줘야 돼요.
너 루이스 조심해야 되겠는데?
아, 존나 밀어야 되네. 나 근다 없다.
루이스 죽었구나.
루이스 없어요. 그 샬롯이랑 클레어밖에. 왼쪽? 아, 오케이 오케이. 왼쪽으로 안 온다.
빠졌다.
야, 빼봐봐. 내랑 바톤 터쳐줘.
아, 그냥 빠지면 돼. 그냥 빠지면 돼. 깼다. 어, 나 왜 렉이 걸리냐, 게임. 근데 조금.
나 렉 좀 오죠, 지금. 아, 저거 샬럿 헤비레인 깔릴 때마다 렉 오죠. 야, 뒤에 붙었어요.
아, 그런가?
뒤에 루이스 붙었어.
아, 그래.
봤어요, 루이스.
오케이.
랄라라라라.
아니, 내가 안 본 사이에 사양을 높였나? 왜 렉이 이렇게 심하지?
어, 나도 그런 거 같아. 뭔가.
아마 내 앞에 다 루이스 있을 거예요.
아씨, 되게. 먹어야 돼.
미친 마틴 새끼. 1kg 저렇게 나대다니. 여기 루이스.
안으로 몰아줘. 아, 이 필인데? 루이스, 루이스, 루이스 용병 조심.
와, 죽을 뻔했다.
그런 거 없죠.
다 필, 다 필. 클레어도 필인데?
휴통 컷.
어, 슈발.
와, 죽겠는데?
누구야, 누구. 아, 빼셔.
마틴 컷. 오케이.
내 앞에 갈게.
다시 클레어도 필.
네.
타워 밀고.
아니, 일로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어. 내가 일부러 그냥 막고 있어.
호자 되겠다. 클레어 개피.
클리어, 클리어. 잡아요.
나이스.
잡아.
호자 깔 수 있겠다. 뺄게.
3번, 3번, 3번.
한번 갑시다. 근데 그냥 깨도 사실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갑시다.
아무거나.
아, 내가 먹을게요. 어, 루이스 먹어요.
얘네 나 절대 못 녹이겠다.
뭐야, 왜 샤르 안 맞아?
안 돼. 나도 마탱.
그 트루퍼도 무적 생겼음.
무적 그거 나갈 때 있어요.
간다, 간다, 간다. 아, 나왔다, 씨.
오른쪽으로, 어이구.
저렇게 아프네, 씨. 야, 무적, 무적, 루이스 무적.
어서.
일로 천천히 갑시다.
알아.
안 무시한다.
제발 이거 켜진 순간 니네 끝이.
무슨 클린 풀라고?
루이스를 무적공을 병신으로 만들어주지. 어, 안 됐어.
끝났다.
안녕.
왜 루이스가 서릿발을 뚫고 오지?
그 무적, 아, 근데 소리팔 갇힐 텐데.
응.
그 무적이어도 갇히는데 왜 뚫지?
그거 모르겠다.
근데 루이스 좀 소름 돋더라.
조금만 업그레이드 할까?
막 이상한 데로 많이 와.
진 않았지만.
응.
나 진짜
예상치 못한 거지.
방 다 탄, 싹 다 탔는데, 근다 끼고, 샤드 맞았는데 피 3분의 1 깎였어. 말이 되나?
설마 안 꺼진 거 아니야? 너무 많이 탄다.
12시가 다 되는 하는군. 음료수 파워를 충전할 때가 머지않았어.
그래, 맞아.
응.
멀었어.
이거 옆에서 개템포 나왔네.
어, 개점프도
와, 개점프도 아는 사람이 있구나.
<laughs> 삐리리
띠리릭?
뭐하지? 어떤 찐딱 탱크를 할까?
삐룡 삐용 삐용 삐용. 아, 잠깐만, 휴톤 말고 멜빈.
어떤 찐딱?
차가운 수식으로 날 가두지 마세요.